안녕하십니까. 비전 오토모빌 지프 수원전시장 고준원 팀장입니다. 오늘은 지프의 첫 전기차, 최초의 전기차 어벤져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벤저 차량은 유럽에서 많은 판매량을 보이고 있었는데 국내 작년에 출시된 이후로 아직까지 많이 판매되고 있지는 않았으나 이달 9월부터 엄청난 할인 혜택이 적용되어 많이 판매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에게 차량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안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trim은 두 가지로 나뉘고 있습니다. 론지튜드 등급 5,290만원, 알티튜드 등급은 5,640만원입니다. 전장 길이는 4,085로 소형 세그먼트에 해당되며 115마력에 27.5 토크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54kW의 리튬 이온 배터리를 사용합니다. 풀 충전 시 292km 주행이 가능하며 완속 충전 시간은 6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또한 20%에서 80%까지 고속 충전 시 100kW DC 포트를 사용하면 24분 소요됩니다. 알티튜드 등급의 옵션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안전사양으로는 차선 중앙 유지 기능과 사각지대 정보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시트 또한 론지튜드 직물 시트에서 가죽 시트가 적용되고 운전석 전동 시트 및 마사지 시트가 적용됩니다. 사이드미러 자동 폴딩과 전동 트렁크 역시 알티튜드 등급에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휠의 사이즈도 론지튜드 등급은 17인치에서 알티튜드 등급은 18인치로 적용됩니다. 가장 중요한 프로모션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론지튜드 정상 가격 5,290만원에서 약 32% 할인 적용되어 1,700만원 DC, 최종 할인가 3,590만원입니다. 알티튜드 등급 정상가 5,640만원에서 약 30% 할인 적용된 1,700만원 DC, 실구매가 3,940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견적 및 시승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차량의 컬러는 Lake, Granite, Ruby, Snow, Stone, Sun, Volcano 총 7가지 컬러가 적용됩니다. 일부 컬러는 sold out된 상태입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Running from the shadows in the night, realizing it was not worth the fight. Moving on alone was what felt right.